4번 핑 옥상 있어요.
내 핑에도 있어?
가방 왜 안 나와져, 이씨. 저희들
2번 핑에 있어, 2번 핑에.
이번 핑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얘들아.
3번 핑 옥상. 아, 4번 핑 옥상. 4번 핑 옥상. 4번 핑 두 마리요. 두 마리요.
누워있나?
하나 엎드려 있어.
뭐 자기장은 겁내 좋네. 운 좋게도.
4번 핑 옥상이요. 여기
아이고야.
두 명.
저 시체 2명이요.
침 먹고 움직이네. 창고 쪽으로 한번 살 돌아보죠. 3번이 옥상에서 좀 봐주세요, 창고 쪽.
봐주세요, 이건 마이. 3번 핑 파쿠르 소리 났어요.
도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발견, 발견.
안 돼, 너 죽으면
미칠 뻔했네. 아, 끝났어, 끝났어. 어, 얘 기절.
둘기절 아니야?
어, 둘 기절이야.
저기 둘기절이에요.
하나 확킬이고 하나 차 쪽에 있어.
빨리 붙어.
4번 핑도 기절이에요, 하나. 기절이에요, 하나. 쿠페 쪽에. 쿠페 쪽에.
죽었네, 죽었네.
응, 걔 죽었네.
높은 건물인 것 같던데? 둘 남았나?
야, 이게 안 죽어? 3번 핑 옥상 개피요?
기다, 기다, 기다.
더럽게 못 던진다, 이 새끼.
아, 발견.
아, 안에서 열어주세요, 문을 그냥.
어?
라스트 한 명.
왜? 3번 핑.
기다, 기다, 기다. 문 열어드릴게요.
3번 핑 있어, 3번 핑.
소리 들었어. 들어와.
들어와는 반말이잖아, 이 새끼야.
잘 붙었다.
이말 라스트 앞에. 졸려, 졸려, 졸려.
야,
아, 지휘라.
맞아.
오, 나이스.
존나 못하면서 뭐 이거를 한다라는 거야.
1분 40초. 팀원 발로 살려야 되겠는데.
뭐라는 거야. 네 위에 있지, 여기.
맞아.
살리는데 어디냐?
어, 창고 안에.
졸라 머네. 아니, 살리는데 멀다고. 총도 씨, 그저 같은 거. 아니, 뭐 말로는 지가 잡아줄 것처럼 이야기해놓고 하는 게. 근데 저거를 굳이 왜 간 거야, 쟤?
살아, 살아있으면 되지. 누구,
30초.
아니, 아니야. 왜 들이댄 거야?
누가 들이대?
1번, 1번. 마지막 쟤 기절했을 때.
와, 살아나겠다.
인파이팅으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보네.
오호, 바로 떨어지면 되겠다.
어, 바로바로.
바로 떨어지세요.
응?
야, 10번 뭐야? 잘하노.
어? 다 잡았노, 혼자. 시, 백이야.
그냥 다리에 싸운다.
다리?
응.
어디 다리? 4번?
어.
우리가 일단 자기장 바뀌면 바로 나갈 준비해야 되는데? 목이야. 어우, 목이야.
모기?
목이요. 목이 아파요. 후두둑, 후두둑.
목이 왜 아프노?
응? 목이 뻐근해서 좌우를 했더니 목이 빠다닥 빠다닥 거리네.
어우, 그거 위험한데.
뭐 위험한 건 아니지. 그냥 목이 굳은 거지.
야, 아이씨, 안 보여.
들어가시죠.
누가 들어가자는 거냐? 1번?
우리한테.
그러니까 몇 번이 말한 거야? 들어가자는 말이.
1번?
지는 뭐 해먹었다고 지금 저렇게 말하는 거야?
뭔데?
아, 노파츠베리. 아,
어, 예, 예. 같이 갑시다, 같이. 내려보세요, 내려보세요.
아, 뭘 내려봐.
내려보세요.
아유, 진짜 답답해.
아니야, 출발하세요. 차 있어요. 차 있어요.
응? 프라이팬이네. 프라이팬 먹어야지. 먹고. 아이씨. 날아가자, 너. 아, 이거 반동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다 줄까?
아, 저. 아.
아, 나 잠깐 여기 들어가서 저거 좀 먹을게. 아무래도 샤도반 할 것 같다.
1번 핑, 1번 핑. 1번 핑으로.
아이, 미친놈이.
1번 평으로? 오케이.
말하지도 못하면서 가는 척 오지네.
1번 쪽 아무도 없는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 새끼 핵인 것.
왜? 아까 이상했어?
네, 차 박았어요.
토박했대.
저희 차,
다 바뀌었으니까 근데 뭐
저희 쪽 태워주세요. 아, 땀.
아니 씨, 뽕
아, 졸라 쏜다.
관종이요?
사람 내린다, 사람 내린다. 1번 핑 내려요. 내려요. 도끼인지, 뭐야, 온지.
뭐 어디 쓴다는 거야 그래서.
나 여기 있어.
1번 핑 박았어요. 1번 박았어요.
거의 내렸어, 1번.
아이 나 씨, 나 밑에 쓸래 그러면. 어, 야, 아이씨, 왜 그래?
야, 수류탄 뭐야?
이거 누구 거예요?
뭐 누구 거야? 야, 대꾸하기도 아쉽네, 쟤 아깝네. 그래, 이쪽에 매달려야 될 것 같은데. 운전 지랄 났다, 지랄 났어.
너 차 있니?
없어. 나 토박이야.
그럼 이 차를 가지고 온 거야, 너 냅두고?
아, 저 차 내 차야.
아니, 뭔 쓰레기야?
아니, 내 차 뒤집혔어.
아니, 뒤집혔으면 같이 오던지.
2번 핑에 사람 있다? 조심해. 한 마리였어. 보인 거.
밀까?
3번 쪽으로 샥 돌리고.
2번 핑이랑 제 왕관집에 쟤네 팀이야.
야, 위에서 찍히면 죽을 수도 있다. 참고로.
여기 있으면 되겠다, 여기. 여기 골. 4번 골.
쓸 건데
아, 여기?
내려오면은 위험하다고.
여기 있나?
뭔 말인지 알지? 위에서 찍히면 위험하다고.
어차피 위에 창고 곧 나올 거니. 아, 뛴다.
아니, 씨발, 존나 바뀌어. 밑에서 쏜 거다?
와, 판처 정확해.
어? 어?
1평.
야, 위에 창고에 없나봐. 우리 위에 창고 올리자, 우리.
위에 곧 나올 텐데?
아니, 요 창고 나를 쏴야 되는데 안 쏘잖아.
그러니까 거기.
저기 있으면 난 이미 맞았어야 되는데?
아니야, 어차피 자기장 바뀌는데.
아, 저기서 쏘면은 더 많이 때릴 수 있으니까 가장 거였지. 저기 올라와서 근데 때려야 돼, 우리. 각이 안 좋잖아. 여기 어차피 있으면 밀고, 여기서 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. 여기 안 보이잖아, 아까.
태워주세요.
아, 저기 있다.
앞에 있는데?
자, 이렇게 못 쏜다. 씨.
아니, 태워주세요. 씨발, 이거 차 다 터지는데.
뒤에 사람 있잖아요.
안 돼! 안 돼, 씨발. 됐다. 에이, 씨발. 뛰어, 뛰어, 앞으로.
여기도 있다.
거기 있으면 위험할 텐데.
2번 핑에 하나 있었어요.
하나 있었어요?
보인 건 하나.
한명 기절.
그 뒤에 언덕에.
어, 언덕은 알아.
아, 집에 사람 있어.
한번핑이네.
어, 3번 핑.
연막이 없네.
아, 아야.
막죠.
뭘 어떻게 해, 임마. 넌 죽어야지.
열평집 들어가겠다, 여기. <clears throat>
연막이 없어, 나. 연막 피고 가.
나 없어, 연막.
나도 없어.
얘도 없네.
그냥 달려. 방법 없지 뭐. 쟤네 뛰어올 때 우리 자기장 느리니까 그냥 여기 숨어 있다가. 와우.
있는 게 하나도 없네. 이렇게 연막 있는데 안 쓴 거야 지금?
저 집이 문제네.
여기까지 뛰어야 되는데. 한 번 핑 올 거야? 태운다! 위에 총 쏴줬어 내가. 쟤네 템 먹어야 된다.
끝났어?
아니 위에 있어.
기절이다.
한 마리 더 있어. 얘네 끝났다. 얘네 나와야 돼.
바로 앞에 있어.
얘네 한 마리 기절이야.
왼쪽. 왼쪽. 왼쪽.
야, 나 잘못 넣었다, 씨.
마지막 보급뒤?
또?
아, 나 버튼 오류, 씨발. 버튼 오류.
알았어요.
아니야, 나 오류 났어. 나 못해, 지금. 네가 해야 돼.
아니야, 나 기절이야.
나 혼자 남았어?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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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쪽, 나무 쪽. 4번 핑, 4번 핑, 4번 핑. 살려야지, 살려야지.
아니 살릴 거 빨리 살리고 하세요.
아니, 씨발, 네가 살려라, 이 새끼야. 병신인가?
얘들도 다 살리고 있다.
야, 씨, 포 좀 해야겠다. 아, 저 겁나 어이없네.
아, 씨발.
<laughs> 겁나 어이없네.
왼쪽. 왼쪽이요, 왼쪽.
아씨, 왼쪽에 있는데? 아직 돌에는 안 갔어. 하나 갔다. 앞에 여기.
아니, 그냥 대기 타. 어차피 이거 마지막 싸움 해야 돼. 너 진통제 없지? 일로 와봐.
없어, 없어.
먹어, 먹어. C4가 설치가 안 되네.
아.
아, 나 삥 먹었어.
병신.
아.
존나 못한다. 개같이 못하네.
니네는 뭘 했다 그러냐? 하나도 한 게 없으면서.
아, 또 죽네.
야, 쟤네 진짜 너무 심각한데? 뭐 자기네들이 잘한 줄 아나 봐.
아, 씨, 질만 때렸네.